안녕하세요. 아빠가 재배한 농산물로 엄마가 만드는 천연발효식초 맘스초입니다. 오늘은 이 가을이 가기 전에 주변 저희 아빠 농장의 풍경을 좀 찍고 싶어서 찍어봤는데 보시면서 힐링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쁜 걸 잘 골라서 따네. 손도 안 시렵냐?
밑에, 이 밑에는 노란데.
아까 거도 꽤 많은데 뭐 이렇게 많이 따? 진작 땄으면 좋았을걸. 생각을 못했다 진짜.
밑에 따야지. 집에 가서 말릴 거야.
잠깐만. 아이, 응, 아니야, 너무 예뻐.
별로 안 이쁠 것 같은데 아깝게 이쁘지?
아까 거도 예쁘지만. 아이, 지난주에만 땄어도 많이 딸 수 있었을 텐데. 지난주에 너무 바빠가지고 뭐. 이렇게 노란 것만 따는 거야?
이 색깔이
밑에는 노란 게 꽤 많으네. 그래도. 아, 국화향 너무 좋다, 그치?
저기 들어가면 좋.
응?
저 식초방에 들어가면 좋다.
말리는데? 밑에, 위에는 거의 다 마르고 밑에가 좀 노랗게 있구나, 아직. 그지? 밑에가 춥지 않으니까. 국화 따는 여자 좋으네. 아, 진짜 많이 딸 수 있었는데 지난주만 따도. 한가만은 됐겠다. 국화 따는 아줌마네.
별로 노란색밖에 없어.
어? 내년엔 저 하얀 국화꽃을 봄에 뿌리를 사방으로.
아니, 빨간색도 있잖아. 붉은 색깔 방에.
그래, 하얀색, 하얀색하고 빨간색 그거를 좀 가지 여러 군데다가 넓혀서 심어야 되겠어. 이 노란 꽃도 그 몇 가지 이렇게 그냥 뿌리를 갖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번진 거 봐. 처음에는 동생이 국화꽃을 말려서 베개 속에 넣으면 잠을 잘 잘 수 있다면서 언니가 잠자는 게 힘이 드니까 국화꽃을 따서 내가 베개에 넣어줄게. 그러면서 따기 시작을 했어요. 예쁜 동생이죠. 근데 좀 따다 보니까 국화 향이 어찌나 좋든지 국화꽃으로 차를 좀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또 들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많이 따서 제법 꽤 많이 땄네요.
국화꽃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어, 국화에 대한 어떤 시 한 구절이 생각이 나네요. 사람들을 너무 많이 만나면 말에 취해서 멀미가 나고, 꽃들을 너무 많이 만나면 향기에 취해서 어, 멀미가 난다. 아마 이해인 시인의 시일 거로 기억이 나는데, 어, 제가 한참 젊었을 때 아주 좋아했던 그런 시예요. 어, 귀농 후 어느새 세 번째 가을을 보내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국화꽃을 따면서 가을을 보내는 것도 음, 아주 좋으네요. 향기가 가득한 느낌?
어? 노란색밖에 없어.
내년엔 저 하얀 국화꽃을 봄에 뿌리를 사방으로, 그래 하얀색, 하얀색하고 빨간색 그거를 좀 가지 여러 군데다가 넓혀서 심어야 되겠어.
아니, 빨간색도 있잖아. 붉은색 빨간색.
이 노란 꽃도 그 몇 가지 이렇게 그냥 뿌리를 갖다가 심었는데 이렇게 번진 거 봐. 아직 가을이 채 가지도 않았는데 어, 국화꽃 옮겨서 여러 군데로 옮겨놓을 생각에 벌써 봄이 기다려지네요. 여기는 겉에.
겉에 한, 한, 한 개만 잘라내고 그러면 되지?
그렇지. 어, 근데 왜 오늘 하필 손 시려운 게 오늘 해 내일 하지. 내일 더 추울래나?
내일 더 터진대. 얼어, 얼, 얼었더라고, 이게.
아, 아 정말?
오늘 아침에 보니까.
형부 배추는 서리 맞아도 괜찮지 않아?
괜찮다고 말은 그러는데 이제 담기는 담아야 돼.
이제 안 커. 안 왔어, 안 왔어.
위에가 속이 좀 안 진 거야?
어, 좋아.
그래요? 신기하다.
김장,
<laughs>
김장이 딱 끝났겠다.
그러게 심어서 한 거라 더 맛있겠네. 손은 많이 가지만.
삼십 폭이 넘잖아, 이거.
훨씬 넘을 것 같은데? 절구는 게 일이지 사실 배추는. 맨날 절군 것만 사다가 해서 이제 이거 절구는 게 반이라 이게 일이지.
에이, 이거 여기까지
아니야, 그래도 이게 생각보다 많은 거야. 오십 포기는 되겠다 자기야.
조금만. 이걸 잘라야 닭을 풀어놓는다고.
그렇지. 닭을 좀 풀어놔야 닭이고.
이거는 저기 이 마늘도
마늘 아직 나지도 않았는데 뭐 해치겠어.
아니, 여기서 저기다가 뜯어.
이거 심어가지고 김장한다는 게 신기하네. 꼬꼬들 신나겠네. 오랜만에 마음껏 뛰놀아서.
너네들 신나겠다. 오랜만에 넓은 곳에 나와서 맨날 갇혀 있다가 내 배추를 다 너네들이 뜯어먹으니까 어쩔 수 없었어. 너희들 나오니까 과수원이 좀 풍요로워 보인다. 와, 너네는 그림 같다. 피라칸사스 열매 다 따먹게 생겼네. 그동안 어, 맘스초가 올린 영상을 간혹 보신 분들은 초란식초 만드는 법을 제가 몇 번 올렸는데 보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그 초란식초 만들 때 천연식초에 유정란 또는 청계알을 넣고 제가 천연식초에 이 계란을 녹여서 초란식초를 만드는 영상을 여러 번 올렸었는데요. 그, 그 계란을 낳은 아, 이 닭들이에요. 이 애들이. 그래서 어, 제가 아주 애지중지하고 음, 귀하게 여기는 또, 또 그리고 또 고마운 건강한 알을 낳아줘야 또 좋은 초란 식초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고마운 아이들이죠. 노랗고 약간 갈색으로 보이는 아이들이 토종닭이고, 회색과 흰색 또 이렇게 검은색으로 보이는 아이들이 청계닭이에요. 청계닭은 굉장히 좀 뭐랄까 좀 우아하다 그럴까? 어, 생긴 게 좀 틀려요. 과수원에서 사방 천방지축으로 뛰어다니는 닭들을 이렇게 보고 있으면 어, 마음이 무장해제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어, 온 세상이 참 평화롭게 느껴지고 어, 뭔가 이렇게 마음의 위안을 받는 듯한 따뜻한 느낌. 네, 영상으로 보이는 이 색감도 참 이쁘지요. 까미가 드디어 여기까지 왔어? 응? 꼬꼬하고 놀러 왔니?
까미야, 까미야 여기 좀 봐봐. 여기 봐, 까미야. 거기, 까미야. 음, 거기 좀 봐봐 어디. 넌 까매서 보이지도 않는다, 까미는. 진순이가 놀고 싶대. 너하고 가서 좀 놀아줘. 까미 어디가? 이리 와. 어, 앉아 여기. 거기 있어. 너 밖에 나오니까 말도 안 듣는구나. 귀농 삼 년차 어, 내년 봄이 기다려지는 걸 보면 이 생활이 정말 적응이 되어가는 듯 합니다. 노후를 위한 가장 좋은 선택이었다고 아직은 확신하고 말할 수는 없어요. 어, 그런데 어, 열심히 노력하고 살고 있으니까 아, 좋은 선택이었다고 이 다음에 어, 되돌려서 생각할 수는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어, 들어지지요. 여러분, 지금까지 아빠 농장에 아, 가을을 보내는 전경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좀 평화로워 보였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누르셨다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